황금막내라는 애칭으로 알려진 전정국은 다재다능하고 역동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목받고 있다.
그의 최근 솔로 앨범 쓰리디는 도쿄에서 열린 캘빈 클라인 행사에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등장해 팬들과 언론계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정국의 최근 솔로 활동, 사 년 만에 일본으로 복귀한 정국, 일본 아티스트 이자나미 씨와의 협업 가능성, 그리고 그가 소셜미디어에서 공유하는 솔직한 모습을 살펴봅니다.
솔직한 모습을 살펴봅니다.
방탄소년단의 특별한 여정의 필수적인 부분인 정국은 소소한 시작부터 그룹과 함께하며 글로벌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여정에 동행해왔습니다.
정에 동행해왔습니다.
막내로서 노래, 춤, 작곡 등 보기 드문 재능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다.
피고 있다.
방탄소년단의 레퍼토리가 수많은 히트곡을 자랑하는 반면 정국의 쓰리디 솔로 활동은 그룹 전체 작업과 차별화되는 개인의 예술적 표현을 의미한다.
실적 표현을 의미한다.
쓰리디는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 그리고 뮤지션으로서의 진화를 보여주는 정국의 soulful한 보컬로 전 세계 관객과 음악 마니아들을 사로잡았다.
음악 마니아들을 사로잡았다.
짧은 기간 동안 오천만 뷰를 돌파한 뮤직비디오는 팬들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곡의 임팩트를 더욱 배가시켰다.
를 더욱 배가시켰다.
솔로 음악의 영역에 진출하기로 한 정국의 결정은 그의 경력에 있어서 중추적인 순간을 의미하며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고 자신의 독특한 스타일을 실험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탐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방탄소년단의 그룹 성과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지만 멤버 개개인이 계속해서 경계를 넓히는 것도 똑같이 중요하며 정국이 쓰리디를 통해 효과적으로 달성한 위업입니다.
가적으로 달성한 위협입니다.
일본 복귀 소식은 정국이 도쿄에서 열린 캘빈 클라인 행사에 깜짝 등장해 팬들을 기쁘게 하면서 최고조에 달했다.
최고조에 달했다.
이번 방한은 약 사 년 만의 방한으로 방탄소년단의 열성 팬층인 일본 아미, 아미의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정국의 일본 복귀는 지리적 국경을 넘어 깊은 의미를 지닌다.
경을 넘어 깊은 의미를 지닌다.
일본은 방탄소년단의 여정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그룹은 일본에서 엄청난 팔로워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축적하고 있습니다.
일본 콘서트는 꾸준히 매진됐고 일본 버전의 곡도 일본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형성하고 있다.
정국의 이번 방문은 일본 관객들에 대한 방탄소년단의 의지를 재확인할 뿐만 아니라 그의 복귀를 기다려온 열성적인 팬들과 다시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캘빈 클라인 행사에서 정국은 일본 팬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며 카리스마를 빛냈고 다시 한번 직접 만나고 싶은 관객들의 열망을 불러일으켰다.
내 열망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방문은 방탄소년단의 글로벌 입지에 대한 그의 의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룹과 일본 팬층 간의 강한 유대감을 강조했습니다.
유대감을 강조했습니다.
행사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순간 중 하나는 정국이 일본 싱어송라이터 이자나미 씨와 함께 찍은 사진으로 잠재적인 협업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바는 없지만 정국이 일본 아티스트와 협업한다는 전망은 K-POP과 J-POP의 간극을 더욱 메울 수 있는 흥미로운 전개다.
있는 흥미로운 전개다.
K-POP과 J-POP 아티스트 간의 협업이 점점 일반화되어 문화 교류를 촉진하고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자나미 씨나 다른 일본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은 창의적인 가능성의 문을 열고 정국의 음악 레퍼토리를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협업은 다양한 국가의 예술가들의 단결을 상징하며 국경을 초월하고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을 연결하는 음악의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정국과 이자나미 씨의 잠재적인 파트너십은 K-POP의 글로벌 진출과 문화 간 예술적 노력에 대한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의 아티스트는 팬과 개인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독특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정국은 동료 BTS 멤버들과 마찬가지로 소셜미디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자신의 삶의 솔직한 순간을 공유하고 팬들에게 아티스트 뒤에 있는 사람에 대한 더 깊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더 깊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상당한 주목을 받은 순간 중 하나는 정국의 틱톡 영상으로 일본 호텔 발코니에서 셔츠를 벗고 춤을 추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팬들 사이에 흥분의 소용돌이를 불러일으켰지만 아티스트와 관객의 관계가 갖는 복잡한 성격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정국에게 소셜미디어는 양날의 검이다.
소셜미디어는 양날의 검이다.
팬과 소통하고 기쁨과 자발성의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직접적인 채널을 제공하는 동시에 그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정밀 조사에 노출시킵니다.
그 조사에 노출시킵니다.
특히 셔츠를 입지 않은 영상은 많은 아티스트, 특히 주목받는 아티스트들이 고심하고 있는 문제인 신체 이미지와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팬이 아티스트의 개성을 높이 평가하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경계와 사생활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 중요합니다.